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자, 최근 조사에 따르면요, 40대, 50대 부부들 있잖아요. 그들 중에 71%, 즉 10명 중에 7명은요, 자신들의 노후보다 자식을 먼저 지원하겠다. 즉 자신의 노후를 포기하겠다는 거죠. 심지어는요, 이미 성인이 된 성년 자녀 있잖아요. 성년 자녀에게도 매달 51만 4천 원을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좋은 선택일까요? 당장은 이게 괜찮을지 모르지만 본인이 은퇴 후에 부모도 자식도 예기치 못한 굉장히 힘든 상황을 겪게 됩니다. 자, 지금 40대, 50대 분들 중에서 본인들의 노후 준비, 그리고 자녀들의 교육비 지원, 결혼비용 지원, 전세값 지원, 이거로 고민하고 계신 분 있다면요, 오늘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해답을, 명쾌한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뉴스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평생 자녀 지원한다는 부모, 노후자산 희생하는 무리수는 이제 그만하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요, 한국 부모와 사는 성인 비율이요, OECD 최고라고 합니다. 자녀가 성년이 된 이후에도 부모랑 산다는 것은 자식이 부모에게 경제적 지원을 하는 게 아니라 부모가 자식에게 경제적 지원을 하는 거죠. 이게 큰 부담이죠. 이 아래 보면 캥거루족 20대 314만, 3, 40대도요 무려 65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 50대 37%가 자식 대학 졸업 이후에도 계속 지원을 하겠다고 합니다. 자녀 학업, 결혼 비용, 부모 마음의 평생 빚. 거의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이런 상황이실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중년, 그죠? 40, 50대 10명 중 7명이요, 은퇴 후에 자녀 부양 부담을 느낀다고 합니다. 은퇴 전이 아니에요. 은퇴 후. 내가 직장에서 퇴직해서 소득이 절벽인데 그 이후에도 결혼 비용만 1억. 아직 학교를 다니고 있는 자녀가 있으면 교육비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40, 50대 은퇴 후에, 은퇴 전이 아닙니다. 자녀 교육 및 결혼 비용으로 평균 2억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게 어찌 보면 부부의 노후 은퇴 자금인데 이걸 다 자녀를 위해 쓴다는 거죠. 자, 부모 마음이야 자녀를 무제한 지원해 주고 싶죠. 그렇지만 이 선택이 부부의 노후가 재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렇게 힘들게 살게 되면 그것을 바라보는 자녀에게 평생 마음의 부담을 지어준다는 거죠. 물론 자녀가 잘 살아서 부모에게 용돈을 탁탁 주면 좋은데 그들 먹고 살기도 힘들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고민을 넘어서 현재 이러한 삶을 살고 있는 40, 50대 분들 사례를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면서 나는 어떻게 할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김 씨는 대기업에서 20년 넘게 근무한 부장입니다. 그는 아들 24살이네요. 현재 서울의 모 의과대학에서 4학년으로 있고요. 김 씨 아들의 의대 공부를 위해 매년 3천만 원 이상의 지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그의 연봉의 절반을 차지하는 금액입니다. 김 씨는 퇴직금의 일부를 벌써 사용했다고 해요. 심지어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그의 노후저축은 거의 전무한 상태입니다.
더욱이 아들의 인턴, 레지던트 기간 동안 추가적인 지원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시기가 그의 은퇴 시기와 겹치는 것에 대해 크게 걱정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처음엔 아들이 의사가 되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최근 제 노후가 정말 걱정이 돼요. 아들 공부시키느라 제 은퇴 준비를 전혀 못했거든요. 앞으로 최소 5년은 더 지원을 해야 될 텐데 그동안 제 노후 자금을 어떻게 마련해야 될지 막막해요. 가끔은 이렇게 아들에게 올인하는 게 과연 옳은 선택이었나 고민도 됩니다. 옳지 않은 선택이죠. 자, 이 이유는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 씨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는 아들이 의사가 되어 경제적으로 성공하면 자신의 노후도 편안할 것이라 기대했지만 최근 들어 이런 기대가 비현실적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의사가 되더라도 아들이 본인 삶을 꾸미느라 바쁠 텐데 과연 늙은 부모를 얼마나 돌볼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살아봤잖아요. 결혼해서 애들 키우면서 생활이 빡빡해요. 부모 생활비, 용돈을 생각하고 있지만 마음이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렵죠. 이렇게 될 거라는 걸 본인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자, 김 씨는 눈앞에 아들 뒷바라지와 먼 미래의 노후 준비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부모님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의 선택이 결국 아들과 자신 모두에게 최선일지 아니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가져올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아들에게 솔직히 상황을 털어놓고 도움을 요청해야 할지 고민이지만 아들의 학업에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 망설이고 있습니다. 정답은요, 솔직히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그 이유 뒤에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다 편해요. 자식들도 부모도. 자, 우리나라 부모님들이 자녀 사랑이 확실히 서양보다는 월등히 높아요. 그래서 자신의 노후를 포기하고 자녀 지원을 한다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 우리 부모 세대하고 달라요. 우리 부모 세대는 평균 수명이 70 전후였잖아요. 또 우리는 어느 정도 부모님을 모셨죠. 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수명도 짧고 또 장남이 모셨기 때문에 내가 노후 준비가 안 돼 있어도 그냥 그럭저럭 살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은 자식도 부모도 같이 늙어가는 노노 세대입니다. 100세까지 살아가면 자식도 70, 80이에요. 각자 도생해야 됩니다. 노후 준비보다 자녀 지원을 우선시하는 우리나라 부모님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생명 은퇴연구소 이곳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비은퇴자 가구의 66.5%가 노후 준비가 어렵더라도 자녀를 우선 지원하겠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자, 더 놀라운 것은요, 40, 50대 부부 71%가 노후 준비보다 자녀 지원을 선택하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즉, 10명 중 7명 이상은요, 자신의 노후를 포기하고 자녀에게 투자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노후 너무나 길거든요. 30년, 40년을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요? 네, 그 물음표가 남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 부모님들은 왜 이런 엄청난 고난의 길을 선택을 할까요? 첫 번째는요, 한국의 교육열 때문입니다. 자녀 교육에 대한 투자가 미래의 성공에 이어진다는 마음이 강하죠. 우리 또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자녀 교육에 올인합니다. 두 번째, 경쟁사회. 이렇게 치열한 경쟁사회 속에서 자녀에게 더 나은 기회를 주고 싶은 게 부모님의 마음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부모 역할에 대한 뿌리 깊은 인식입니다. 자녀 성공을 위해 부모가 희생하는 것이 미덕으로 여기는 우리나라의 뿌리 깊은 문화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어쩌보면 너무 무모한 선택하는 우리나라 부모님들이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고 계십니다. 자, 실제 지원 현황을 좀 보겠습니다. 자, 20세 이상 성인 자녀가 있는 가구의 상당수가 여전히 자녀를 경제적으로 돕고 있다고 합니다. 자, 20세 이상이에요. 부모가 성인 자녀에게 주는 한 달 평균 지원금은 약 51만 원. 네, 좀 성인이 되면 본인들이 알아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20살, 30살, 40살이 돼도 이렇게 지원하는 부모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녀의 교육비, 결혼비용, 또 나중에 집 살 때 전세금 이런 것들을 계속 지원해 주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답이 여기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OECD 1위라고 합니다. 월등 1위죠. 네, 2위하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결국 가장 큰 문제는 노후 빈곤. 자신의 노후 준비를 소홀히 해서 나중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게 산다는 거죠. 이게 지금 제가 말로 표현했지 하루하루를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게 살아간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고통이라는 거죠. 두 번째, 세대 간 부담 전가입니다. 자, 이 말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부모 세대의 노후 준비가 부족하게 되면 결국은 자녀들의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자녀들도 할 수 없잖아요. 지들 먹고 살기도 바쁜데, 그죠? 빡빡한데. 근데 마음은 항상 부담이 되는 거죠. 결국 노후 준비를 못한 부모를 바라보는 자식에게 평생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자녀의 독립성 저하. 네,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원을 하다 보면, 그죠? 자녀의 홀로서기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공감하시죠? 네, 이런 선택이 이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 카페에서 열심히 자녀 지원을 해서 결국은 힘든 삶을 살아가는 어떤 분의 얘기를 찾아봤습니다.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58세 박 씨입니다. 이분은 서울 송파에서 20년간 한 식당을 운영해온 자영업자입니다. 자, 이분이 한때는 월 매출 5천만 원 올리는 그럭저럭 괜찮은 자영업자였지만 코로나 때 매출이 완전히 급감을 하고 그 위에도 매출이 예전같이 회복되지 않아서 고민이라고 합니다. 거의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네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 씨는 3년째 취업 준비 중인 딸에게 매달 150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젊은 청년층들이 취업이 어렵잖아요. 대학 졸업 이후에도. 그런데 취업 준비를 하는 데서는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매달 150만 원, 거의 3년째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150만 원씩 1년이면 1,800만 원, 그죠? 거의 2천만 원이죠. 3년이면 6천만 원. 이런 이제 부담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박 씨의 딸은 명문대를 졸업했지만 원하는 대기업에 취업을 실패해서 계속해서 고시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 씨는 딸의 학원비, 또 생활비, 또 가끔 요구하는 용돈까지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노후 대비용으로 모아둔 적금을 모두 해지하고 심지어 사업자금 마련을 위해서 대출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처음엔 딸이 곧 취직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해가 갈수록 상황이 어려워져요. 가게 매출은 줄고 빚은 늘어가는데 딸 지원은 줄일 수가 없어요. 제 나이가 60이 다 돼가는데 노후는 생각도 못하고 있어요. 솔직히 밤에 잠도 잘 못 자요. 박 씨는 한숨을 쉬며 계속 했습니다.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끔 이렇게 지원을 계속하는 게 딸에게도 좋은 건지 의문이 들어요. 하지만 이 나이에 지원을 끊으면 딸의 인생이 망가질까봐 두렵습니다. 제 노후도 걱정되지만 지금은 딸의 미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가끔은 이런 선택이 과연 옳은 건지 고민이 됩니다. 자, 근데 안타까운 얘기예요. 박 씨는 최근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고혈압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일도 바쁘고 또 경제로 여유치가 아니니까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딸에게 경제적 어려움을 털어놓고 싶지만 딸이 스트레스를 받아 공부에 집중하지 못할까봐 차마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박 씨 아내는 남편의 건강과 가게의 미래를 걱정하며 딸의 지원을 줄이자고 제안했지만 박 씨는 조금만 더 버티면 딸이 좋은 직장에 취직할 거야 라며 완강한 태도를 보입니다. 대체로 지금 우리나라 50대 가정에서 볼 수 있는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목이 40, 50대 중년 부부의 은퇴 노후 준비 최대 적은 이제 자녀라고 했잖아요. 근데 자녀의 결혼비용, 집 구입 자금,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죠? 네, 자녀 교육비 부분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소득 분위 가구주 학력별 자녀 사교육비를 보시면요. 하위 20%, 상위 20% 빼고 여기 3, 4 분위를 보면요. 매달 40만 원, 또 48만 원 이 정도의 사교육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가구주의 학력이 높을수록 또 자녀 교육비를 많이 투자를 하네요. 자, 여기 보시면요. 사교육비 지출 추이인데요. 2021년, 22년, 23년 해가 갈수록 사교육비 지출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40, 50대 퇴직금은 평균 1억이 안 되는데 자녀 교육 또 결혼비 절반에 그쳐. 네.
자, 교육비 7천만 원, 결혼비용 1억 필요. 1억 7천이잖아요, 평균. 근데 퇴직금은 1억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지원을 해버리면 부부의 은퇴 노후 준비는 이제 막막해지는 거죠. 네, 그러면 실제로 자녀 교육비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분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김 씨입니다. 54세 남성분인데요. 이분은 중소기업 부장으로 아내와 슬하에 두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큰딸은 23, 현재 의대 4학년, 작은 아들은 20살, 지금 대학교 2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김씨 부부는 자녀 교육을 위해 매년 5천만 원 이상의 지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가계소득의 60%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한 8, 9천 되시는 것 같아요. 그들은 자녀들의 학비와 생활비 마련하기 위해서 퇴직금의 일부를 미리 사용했고 심지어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아이들이 좋은 대학에 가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어요. 하지만 대학에 보내고 나니 오히려 부담이 더 커졌어요. 등록금에 생활비에 학원비까지 끝이 없어요. 저희 노후는 생각할 겨를도 없어요. 김씨 부부는 밤마다 노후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자녀들이 졸업 후 취업하면 상황이 나아질 거라고 기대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때가 되면 자신들의 노후 준비가 너무 늦어버리는 건 아닌지 불안해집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나라 사교육비 지출 얼마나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40, 50대 가구입니다. 최근 10년 동안 자녀 한 명당, 그죠? 한 명당 6,100만에서 7,200만 원이 교육비로 나갔다고 합니다. 자, 더 놀라운 건요. 은퇴한 가구, 그죠? 이미 직장에서 퇴직해서 소득이 없는 60대 가구들도 지난 10년간 평균 3,400만 원을 자녀 교육비로 썼다고 합니다. 자, 자녀 교육비 어찌어찌해서 맞췄으면 그걸로 끝일까요? 아니죠. 자녀가 결혼을 하잖아요. 자녀 결혼 자금 굉장히 큰 목돈이 한 방에 나갑니다. 자, 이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자산이 5억 이상인 부모들이 자녀 결혼 자금으로 3억 이상을 쓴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나눠서 기준을 10억 이상 보유하신 분들 보면 아들에게는 예상 비용이 7억 4천, 6억 4천, 그 이하인 일반인 분들은 평균 2억 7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자녀 결혼 자금으로 3억 정도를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20억이 있어서 3억을 지원하면 상관없는데 내가 5, 6억이 있는데 절반을 다 떼고 나면 노후 생활이 되지가 않죠. 그죠? 이게 문제입니다. 자녀 결혼에 노후자금 55%를 써버린 부모들. 이게 일부가 아니라 지금 평균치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45% 가지고, 아니 100%가 있어도 지금 간들간들한데 그중에 절반 이상을 써버리니 노후 준비가 전혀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분들이 결혼 자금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가장 많은 게 예적금을 통해서 결혼 자금을 마련하고요. 심지어는 대출을 통해서, 또 퇴직금을 활용해서, 또 본인이 갖고 있는 금융자산을 매각해서, 또 부동산을 매각해서 자녀들의 결혼 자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실제로 평범한 우리 일반인이 결혼 자금 지원을 통해서 얼마나 지금 힘든지 사례가 있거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58세 김씨입니다. 자, 김씨는 중소기업에서 임원으로 30년간 일했습니다.
그의 아들 32살이네요. 올해 결혼을 앞두고 있지만 김 씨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들에게 1억 원 정도는 지원해주고 싶은데 그러면 제 노후 자금이 크게 줄어들어요. 퇴직까지 2년밖에 안 남았는데 말이죠. 자, 김 씨는 3억 원 정도의 퇴직금을 받을 예정이지만 이미 노후를 위해 계획했던 자금이라는 거죠. 이 3억이. 사실 3억도 충분하지 않죠. 아들은 신혼집 마련을 위해 부모의 지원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아들이 나 지금 집 마련할 거니까 돈 대줄 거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정부에서 3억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다고 하지만 저희 같은 중산층은 그럴 여력이 없어요. 오히려 부담감만 커졌죠. 김 씨는 결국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퇴직금의 3분의 1을 아들에게 주기로. 그러면 이제 3억이니까 1억이겠죠. 이로 인해 본인의 노후 계획이 크게 수정해야 했다는 거죠. 아들을 위해서라면 어떻게든 해야죠. 하지만 앞으로 제 노후는 어떻게 될지 걱정입니다. 자식보다 부모가 더 가난해질 것 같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 자녀들의 결혼, 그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인 평균 결혼비용 얼마나 될까요? 결혼비용 또 주택구입자금까지 필요하겠죠. 전세든 구입이든 대략 한 3억 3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부모들의 현실적인 지원, 그죠? 얼마나 될까요? 삼성생명 은퇴연구소 조사에 따르면요, 약 1억 2,500만 원을 결혼 비용으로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아들은 한 9,300, 딸은 한 4천만 원. 차이가 거의 두 배 나죠? 요건 아마도 주택 구입 자금으로 좀 더 많이 지원을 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은퇴 자금의 위험. 놀라운 것은요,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자신의 노후 준비 자금을요, 자녀 결혼 비용으로 다 써버린다는 겁니다. 20살이 넘으면 본인이 앞가림하면 좋은데 성인이 된 이후에도 20대, 30대, 40대에도 계속해서 지원을 하는 가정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40, 50대 은퇴 후 자녀 교육 결혼에 2억 소요. 네, 이렇게 목돈이 나갑니다. 핵심이 이겁니다. 결혼해서 독립해서 각자 먹고 살면 되는데 결혼하지 않는 미혼 남녀가 너무 많아요. 혼자 사는 사람도 있지만 부모와 동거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20대, 40대까지 쭉 나타나고 있는데 물론 이제 나이가 들수록 동거 비율이 낮아지긴 하지만 여전히 놀랍게도 40대 이후에도 무려 44%, 즉 미혼 남녀 100명 중에 44명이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부모님의 경제적 지원을 받겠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부담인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실제 이런 고민에 빠져 있는 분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57세 김씨입니다. 대기업에서 30년간 근무하고 2년 전 퇴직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대부분들이 은퇴 후에 생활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죠? 100세 시대잖아요. 이렇게 또 창업을 합니다. 그의 아들 32살이네요. 대학원을 졸업하고 3년째 취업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요즘 대부분 젊은이들이 이런 상황입니다.
김 씨는 매달 아들에게 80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좋은 직장에 들어가길 바라는 마음에 지원을 멈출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제 노후 준비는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퇴직금도 바닥을 보이고 있고 가계의 수입으로는 생활비 충당도 빠듯해 라고 합니다. 김 씨는 최근 건강진단에서 이분도 지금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네요. 근데 이제 병원비 부담이 돼서 적절한 치료를 미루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아들에게 경제적 어려움을 털어놓고 싶지만 아들의 취업 준비에 부담이 줄까봐 망설이고 있다고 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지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 노후는 어떻게 될지 걱정이 큽니다. 하지만 아들이 취업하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는 희망을 버릴 수가 없네요. 자, 여기 삼성생명 은퇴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부모가 성인 자녀에게 주는 한 달 평균 지원금이 무려 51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또 미래에셋 은퇴연구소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자, 50대, 60대 74.8%가 성인 자녀에게 생활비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 금액이 약 13만 원 정도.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성년이 된 자녀들에게 계속 지원을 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취업난입니다. 지금 청년 실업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취업도 어렵죠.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모들이 다 컸지만 계속 지원을 해줘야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높은 주거비입니다. 지금 서울의 대학가 원룸들이 한 60만 원, 70만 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대도시로 나와서 혼자 독립하기까지는 지원이 필요하죠. 주거비만 50만 원, 60만 원 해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계속 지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세 번째는요, 교육 연장입니다. 지금 이제 취업이 잘 안 되니까 대학원을 가고 또 자격증을 취득하고 또 다른 공부를 하고, 자, 이러다 보니 대학 교육 말고 스펙을 쌓기 위한 교육이 연장이 되면서 추가적인 자녀 지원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암울한 얘기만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은 그 중간점을 찾아야 돼요. 자녀의 지원 그리고 부모의 노후, 어느 일방만 할 수는 없죠. 그죠? 그 중간점을 찾아서 합리적인 결정을 해야 됩니다. 물론 이게 쉽지 않지만 해야 되죠. 안 그러면 서로가 다 힘들어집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40대, 50대 10명 중 7명이요. 은퇴 후, 은퇴 전이 아닙니다. 은퇴 후 자녀 부양 부담 호소. 여기 보시면 은퇴 후입니다. 은퇴 후 자녀 교육비 평균 7,747만 원. 자, 은퇴 후 자녀 예상 결혼비용 1억 4,400만 원. 네, 합치면 2억이 넘죠. 은퇴 후에 이런 부담이 있다 보니 퇴직금으로 또 대출 받아서 집 팔아서 이렇게 메꾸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100세 시대예요. 너무 길게 삽니다. 또 자녀에게 내 노후에 지원을 받을 것은 일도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답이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례를 한번 찾아봤거든요. 이 부부처럼 하시면 됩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김동훈 씨입니다. 53세예요. 자, 김동훈 씨는 대학생 아들과 직장인 딸을 둔 아버지입니다. 그는 자녀들의 독립성을 키우면서도 적절한 지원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대학에 입학할 때 등록금의 70%는 제가 부담하고 30%는 아들이 아르바이트로 마련하기로 했어요. 처음에 힘들었지만 이제 돈의 가치를 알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들이 만족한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 예, 돈의 가치를 알게 되었기 때문에. 김 씨의 딸은 2년 전 취업을 했지만 여전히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김 씨는 딸에게 월급의 30%를 생활비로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 컸는데 본인도 이제 월급 받으면 생활비를 내야죠. 그죠? 30%를 생활비로 내도록 했다고 합니다. 딸에게 독립할 준비를 하라고 조언했어요. 월급의 30%를 생활비로 내고 30%는 저축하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쓰라고 했죠. 2년 후에 완전히 독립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김씨 부부는 자신들의 노후 준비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매월 수입의 20%를 노후 자금으로 저축하고 있으며 이 계획을 자녀들과 공유했습니다. 자녀들에게 우리의 노후 계획을 설명했어요. 그들도 부모의 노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안심한 것 같았습니다. 동시에 자신들의 미래도 스스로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 같아요. 김 씨는 이러한 방식이 때로는 힘들지만 장기적으로 가족 모두에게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해요. 부모로서 지원을 하되 자녀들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딜레마죠. 자녀 지원, 부부의 노후, 어디에 더 힘을 줄까? 근데 방금 읽어드린 이 사례가 해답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지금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어떤 해결책을 갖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